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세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좀 많이 올랐다 보니까 그에 따른 이러한 조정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근데 반등을 만들 수 있는 일정이 하나 공개가 되었거든요. 뭐 때문에 야, 이 일정 주목을 해야 된다 설명을 드릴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야, 이거 괜찮네 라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 앞까지 다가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 넘쳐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순환매 장세까지 보여지게 되며 대부분의 종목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든 수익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는지를 봐야 되겠죠. 24년 2월 22일 목요일 오후 1시 5분에 플레이댑 201원에 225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플레이댑 많이 소개를 했던 종목이죠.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럼 현 상황은 뭐냐? 얘는 해킹을 당했어요. 근데 개발자 공식 피셜 피해는 많이 없었다. 자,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어떻게 하고 있다? migration 진행할 예정인데 다음 주 월요일에 진행될 예정이다. 그랬을 때 이제 중앙 거래소들의 협조가 필요한데 가장 먼저 협조한 데는 어디였다? 전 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된 데다가 엄청나게 큰 호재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잡아야죠. 그래서 차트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자, 1시간 봉을 기준으로 쭉쭉 보면은 어디를 찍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빨간색 선 61선 찍고 올라가고 61선 찍고 올라가고 몇 번이고 반복했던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됐다? 목표로 했던 225원 그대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보여져가지고 그 다음에는 246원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순간에도 226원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여러분들은 수월하게 12% 먹는 거고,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까지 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플레이댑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코인 340원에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골렘코인 어떻게 되었다? 보시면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380원 수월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12% 먹은 거고요. 가격적으로 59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 정도도 수익 극대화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럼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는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오늘의 코인을 꾸준하게 참고하시게 된다면 이런 분들에게 상당히 큰 힘이 될 수가 있겠죠. 저는 이거 굉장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참고 잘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만족했다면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세이에서 어떠한 일정이 공개가 되었냐면 정확하게 2월 28일 입출금이 업비트에서 중단된다 발표되었습니다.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그러면 2월 28일 전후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외부로 들어가는 것과 나가는 게 없다 보면 그 안에 고여버리게 되고, 그러면은 가두리 적은 돈으로 크게 올리고 크게 떨구는 이런 모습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장이 좋고 시장에서 기대되는 내용이 많으면요, 떨어지는 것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비슷한 케이스를 보면은 적게는 5%, 많게는 10에서 20%까지 올라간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세이 같은 경우에도 네트워크 향상이라는 호재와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업비트 관련해서 2월 28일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래도 5%보다는 조금 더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에 고점에서 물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다? 어떻게 보면은 여기까지 한 번에 힘들어도 그 아랫부분까지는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을 테니까 여기에서 손실 줄이는 요 전략 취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다. 그랬을 때 이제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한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딱 여기에 케이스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비슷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패턴이 뭐냐 하면은, 자, 보시면 이전에 음봉을 잡아먹죠. 그리고 난 다음에 쭉 위에 매물대 많이 쌓여있는 부분 녹여냅니다. 그런 다음에 한 번으로는 힘드니까 그 다음 거 또 이렇게 했다가 여기 딱 뚫은 모습이 보여지니까 그때부터 상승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냥 가는 거고요. 소화 못하면 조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 디테일만 보더라도 방향성 잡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건 이제 호가랑 여러 가지를 함께 봐야 되다 보니까는 복잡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잘 이해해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건. 자, 근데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기대되는 일정이 눈 앞까지 다가와 있는 상황인데 4일 남았잖아요. 포기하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아니, 솔직하게 알았다면 공부를 해서라도 내 돈 소중한 만큼 손실 줄여봐야죠. 그렇게 제가 이거 조금이라도 편하게 하시라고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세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다 정리해 놓은 내용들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들어보시고 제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이 방금 말씀드렸던 일정 맞춰서 차트 분석하는 거거든요. 이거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남들 다 올라가는데 내 종목만 계속해서 반응이 없으면 심적으로 힘들잖아요. 저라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무엇이냐? 정확하게 24년 2월 22일 목요일 오후 1시 5분에 점심 먹고 나서 보실 수 있게 딱 보내드렸던 플레이댐 201원에 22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Why? 제가 이제 이 종목은 꾸준하게 영상을 통해서도 한 번씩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게 첫 번째였고, 현재 상황을 딱 보잖아요. 그럼 이 종목 해킹을 조금 크게 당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코인이 발행된 거지 그게 시장에 매도로 엮여 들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피해는 상당히 작았어요. 하지만 완벽하게 복구가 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해결을 위해서 개발사 migration 진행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언제였다? 정확하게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가장 먼저 지원해주겠다라고 발표한 데가 어디냐면요. 전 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 자, 그러면은 피해도 많이 없겠다. 해결을 위해서 migration 진행한다라고 하는데 얼마 안 남았는데 전 세계 1등까지 이렇게 해줘? 그러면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된 데에 이어가지고 호재까지 크게 나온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시장은 이 내용이 나올 때마다 급등했던 걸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잡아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차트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이 종목은 과거에 어땠을 때 많이 반응을 했냐면요. 자, 보이십니까? 빨간 선 찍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빨간색 선 60선 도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자마자 전 여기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정확하게 제 생각이 맞았는지 여기를 중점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가격적으로 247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로 했던 225원은 수월하게 돌파가 되었다라는 건데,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에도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던지셔도 12%는 최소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끌고 갔다면 더 먹었을 거고. 그런데 이 플레이댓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코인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얼마까지 올라갔다? 가격적으로 595원까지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380원에 걸어만 놨다면 야, 이거 12% 정말 쉬웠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12%가 최소치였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으면 엄청난 수익을 추가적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 보기가 괜찮은 거죠. 자, 그렇게 지금 이 순간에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었다, 그리고 이 좋은 시장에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의 코인 제가 보내드리는 거 참고를 하시게 된다면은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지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려야겠죠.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종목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을 해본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